자, 우리는 살다 보면 부자지간 아버지와 자식 간의 감정 싸움을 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가 있고, 저 자신 또한 살아가면서 아버님 말씀을 거역하다가 아버님한테 아주 혼난 경우도 간혹가다 종종 있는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감정 싸움이 도가 지나쳐서 아버지와 아들의 돌이킬 수 없는 마음의 상처로 서로 안 보는 의절하는 경우로도 보았고, 그리고 청소년의 아들을 꾸짖다가 그 화를 참지 못해서 아들이 아파트에서 투신 자살을 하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저는 늘 제가 마음 공부하면서 얼마나 우리의 가슴, 감정의 다스림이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말씀드리고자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청소년들이 부모와의 관계 속에서 큰 마음의 상처를 갖고 있는 우울증 환자를 자주 봅니다. 그리고 사건, 사고를 통해서 관계의 상처를 통해서 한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인 자살을 하는 경우로 그 영혼을 아픔을 달랠 길이 없어서 찾아와서 하소연을 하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묵은 감정, 감정과 감정의 부딪힘으로 노여움이 극강해졌을 때 그것을 표현하지 못한 경우, 그것을 받아주지 못한 경우는 자식을 잃고 나서 평생 죄책감으로 시달리는 아버지, 그 아버지의 가슴에 끌어안고 자식에 대한 애틋한 사랑을 표현하지 못한 어리석음을 후회하는 아버지, 그리고 죽은 망자가 아버지께 찾아와서 그 망자가 아버지한테 너무 죄스럽고 한스럽다는 표현을 하는 영혼의 이야기를 전해줄 때마다 우리는 얼마만큼 감정 표현이 중요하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제 마음 공부를 통해서 터득한 것은 상대방과 나와의 교감되는 감정적인 소통이 우리 현실에서는 대단히 대단히 중요합니다. 서로 간에 가슴을 트고 이야기할 수 있고 솔직하게 자기의 잘못과 자기의 상처받은 마음을 알아달라고 표현했을 때 우리는 더욱더 깊은 애정을 쏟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부모와 자식으로 태어나서 서로 많은 상처 주는 사랑을 하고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중받으려고 서로 사랑을 뺏고 빼앗기는 관계 속에 있습니다. 자, 우리는 사랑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관계는 조건을 내거는 사랑을 너무나 많이 합니다. 나를 바라봐 주십시오. 나만 바라봐 주십시오. 나는 당신의 눈길과 따뜻한 애정이 필요합니다라는 무언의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파동, 내가 불편하고 내가 마음이 편하지 않을 때는 상대방을 어여쁘게 봐줄 수 없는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이 얼마만큼 편한가를 봐야 되고 편한 마음을 쓸 수 있는 내 마음의 그릇을 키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 맺힌 마음과 내 마음의 상처가 없을 때는 내 마음을 잘 표현하고 바라봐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아프고 내 마음의 분노가 끓어올고 내 마음의 서름이 클 때는 상대방의 어떠한 말도 어떠한 애정의 표현도 내 눈빛을 거슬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아파트에서 뛰어내리는 자살하는 아들이 그 아버지의 가슴에 얼마나 많은 상처와 원망하는 마음을 끌어안고 평생 죄의식을 갖고 살아야 되는 그 아버지의 마음 심정을 너무나 잘 이해하게 됐습니다. 현재는. 자, 노여움이 극강하면 죽음을 통해서 아버지의 상처받은 마음을 후벼 파는 그 자식. 우리는 서로 감정적인 앙금을 풀 때 우리의 삶은 훨씬 더 질적으로 나아진다는 사실을 제 말씀을 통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슴을 통해서 느끼고 교감해서 표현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정은 표현하고 표현하는데 어리석음으로 표현하지 마십시오. 조화 균형으로 서로의 가슴과 가슴을 맞대고 표현했을 때 우리는 이것을 서로에게 상처를 치유하는 감정을 쓰시라는 얘기입니다. 서로의 감정을 치유하는 표현을 했을 때 우리의 사랑은 돈독해지고 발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심을 감사드립니다.